349장입니다. 387장, 새 찬송 349장. 나는 예수 따라가는 십자가 군사라. 주 이름 증언하기를 왜 주저하리요. 다른 군사 피 흘리며 나가서 싸울 때 나 혼자 편히 앉아서 바라만 보리요. 다른 사람 어찌든지 나 주님의 용사 되리. 나는 주의 군사 되어 충성을 맹세하여 내가 승리하기까지 주내로 싸우리. 주님의 용사된 내게 주의 일 맡기소서. 큰 싸움은 시작되어 용사를 부른다. 일어나 전쟁 마당에 다 어서 나가자. 거룩하신 주님 위해 싸우러 나가자. 주님의 권능 힘입어 다 이길 때까지 다른 사람 어찌든지 나 주님의 용사 되리. 나는 주의 군사 되어 충성을 맹세하여 내가 승리하기까지 주내로 싸우리. 주님의 용사된 내게 주의 일 맡기소서.
그 승리의 영광 위에 싸워야 하리라. 주 말씀 나의 힘 되니 겁낼 것 없도다. 모든 싸움 이긴 후에 그날이 이르면 승저 부르며 큰 영광 누리리. 다른 사람 어찌든지 나 주님의 용사되리. 나는 주의 군사 되어 충성을 맹세하여 내가 승리하기까지 주내로 싸우리. 주님의 용사된 내게 주의 일 맡기소서. 545장, 새 찬송은 493장입니다. 545장, 새 찬송 493장. 하늘 가는 밝은 길이 내 앞에 있으니 슬픈 일을 많이 보고 늘 고생하여도 하늘 영광 밝음이 어두운 그늘 헤치니 예수 공로 의지하여 항상 빛을 보도다. 내가 염려하는 일이 세상에 많은 줄 속에 근심 작게 걱정 늘 시험하여도 예수 보배로운 피 모든 것을 이기니 예수 공로 의지하여 항상 이기리로다. 내가 천성 바라보고 가까이 왔으니 아버지의 영광집에 나 쉴 맘이 있도다. 나는 부족하여도 영접하실 터이니 영광 나라 계신 임금 우리 구주의. 나는 부족하여도, 나는 부족하여도 영접하실 터이니 영광 나라 계신 임금 우리 구주 예수라. 저희 오늘 아침에 여호수아서 6장 17절에서 20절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여호수아서 6장 17절에서 20절 찾으셨으면 한 절씩 같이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수아서 6장 17절에서 20절. 이 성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은 여호와께 온전히 바치되 기생 라합과 그 집에 동거하는 자는 모두 살려주라. 이는 우리가 보낸 사자들을 그가 숨겨 주었음이니라.
너희는 온전히 바치고 그 바친 것 중에서 어떤 것이든지 취하여 너희가 이스라엘 진영으로 바치는 것이 되게 하여 고통을 당하게 되지 아니하도록 오직 너희는 그 바친 물건에 손대지 말라. 은금과 동철 기구들은 다 여호와께 구별될 것이니 그것을 여호와의 곳간에 드릴지니라 하니라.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 크게 소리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아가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하고. 아멘. 저희가 여리고 함락을 보고 있는데요. 여리고는 믿음으로 무너지는 것 보았습니다. 또 여리고를 돌다가 이렇게 함성을 질러라. 그걸 통해서 여리고는 기도로 무너진다는 것, 그것을 보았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를 7일간을 돌았어요. 그리고 이제 7일을 돌고 마지막에 제사장이 나팔을 불면 함성을 지르라고 백성들에게 여호수아가 말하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두 가지를 더 얘기를 하는데, 그 기생 라합은 살리고 또 그 여리고의 것은 다 바치라고 이제 그렇게 하는 그 얘기가 있고요. 그거는 이제 21절부터 할 때 이제 다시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말씀에서 20절 통해서 저희가 믿음과 기도와 더불어서 여리고 함락을 위해서 있어야 될 한 가지를 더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그 20절에 보시면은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 크게 소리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아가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하고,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고 백성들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 크게 소리를 질러 외치니까 성벽이 무너져 내렸다고 합니다. 여리고는 경사진 그 언덕 위에 또 이렇게 못타고 올라오게 한 3, 4m 되는 그 35도 각도의 그 경사진 구조물들을 세워놨습니다. 그런데다가 성벽이 외벽, 내벽이 있는데 외벽은 두께가 2m, 내벽은 두께가 4m, 두터운 성벽입니다. 공격하기도 힘들고 아주 견고하게 지어진 성벽인데요. 그런데 그 성벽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립니다. 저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날마다 이제 한 바퀴씩 여리고를 도는 모습을 통해서 믿음은 꾸준함으로 나타난다는 것 보았는데요. 꾸준하게 나가고 때가 참에 여리고가 무너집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리고 함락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필요한 것이 인내입니다. 너무 견고해 보이고 또 이 일은 정말 안 끝날 것 같고 내 광야는 너무 이렇게 끝도 안 보이고 그럴 때 인내하는 겁니다. 이제 저희가 인내가 중요하다, 신앙생활에서 인내가 중요하다는 거 아는데요. 그런데 이제 인내에서 잘못하기 쉬운 두 가지가 있어요. 인내를 하겠다고 하는데 저희가 어떤 마감 시간을 정해놓는 겁니다. 저희가 이 일은 언제까지 응답해 주시고 언제까지 역사해 달라고 저희가 대강 이렇게 마감 시간을 정해놓는 거예요. 이 일을 언제까지는 해주셔야 된다고 그렇게 이제 하나님께 딱 그렇게 저희가 <laughs> 알려드리는 겁니다. 언제까지예요? 이제 그렇게요. 제가 이제 처음 목회를 시작했을 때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하세요. 교회가 이제 5년이 지났는데 100명이 안 모이면은 가망이 없다고 이제 그러세요. 그래갖고 지금 생각해 보면 5년 안에 100명이 모여야 된다는 그 마감 시한은 도대체 어디서 나온 걸까? 이제 그런 그 생각이 이렇게 듭니다. 그런데 이제 누군가 이제 그런 걸 만들어요. 그래서 그게 일반적인 마감 시간이 됩니다. 그때까지는 해주셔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해요. 그런데 하나님은 저희 사람이 세워놓은 그 마감 시간에 따라서 일하시지 않으십니다. 요셉은 30세 총리가 됐어요. 모세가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된 건 80세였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은 건 100세였습니다. 각각의 사람에게 하나님의 때가 있었어요. 그리고 그때 하나님이 일하셨습니다. 그래서 성을 7일간 돌라고 하세요. 7은 완전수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때가 찰 때까지 도는 겁니다. 저희가 마감 시간을 딱 정해놓고 이때까지 응답해 주세요. 이때까지는 해주셔야 됩니다. 그런 게 아니에요. 저희는 하나님의 때가 언젠지 모릅니다. 그냥 하나님의 때가 될 때까지 인내하며 믿음으로 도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일은 또 특징이 하나님의 때가 되면은요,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인내해야 되는 시간은 그렇게 길었는데, 그런데 어느 한순간에 여리고가 무너지게 하세요. 요셉이 노예로 있을 때 정말 길고도 처절한 시간이었어요.
감옥에서 술 맡은 관원장이 자기를 잊고 이제 여기서 나갈 수 있는 가능성이 아무것도 없는 그 상황이 됐을 때, 그 앞이 하나도 안 보이는 것 같을 때, 그때는 정말 너무 그 인내하기가 너무 힘들었을 거예요. 인내의 시간이 너무 길게, 길게 느껴졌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때가 되자 30세 바로 앞에 서게 하세요. 그리고 그날로 총리가 되게 하세요. 그 노예생활 11년, 감옥생활 2년 너무 끝이 안 보이는 것처럼 길어 보였는데, 그런데 하나님의 때가 되자 그날로 총리가 되게 하세요. 그래서 저희가 인내하면서, 하나님 저는 이때까지는 인내하겠습니다. 그런데 그때까지는 해주셔야 돼요. 그렇게 마감 시간을 정해놓는 게 아니고 그냥 하나님의 시간이 찰 때까지 저희는 인내하는 겁니다. 인내해서 이제 한 가지 잘못하는 것은요, 저희가 그렇게 마감 시간을 정해놓는 거고, 또 한 가지는 그렇게 내가 정해놓고 이제 응답이 안 오면은 이렇게 갈등하면서 포기하는 겁니다. 믿음으로 걷다가 어느 순간 그냥 주저앉고 포기하는 거예요. 여리고를 6일간 돌았어요. 7일째는 7일간 7바퀴를 돌라고 했는데 뭐 한 5바퀴쯤 돌다가 이건 안 된다. 그러고서는 중단하는 겁니다. 6일 돌고 5바퀴 돌았는데 2바퀴 더 돌아야 되는데 이건 안 된다. 그리고 그냥 중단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면류관은 코너를 돌아서 있다. 그런 말이 있어요. 길을 인내하면서 걸어가요. 그런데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다가 중단해요. 그런데 가다가 중단한 곳에서 조금만 더 가서 코너를 돌면 그 코너에 면류관이 놓여 있는 거예요. 그런데 가면서 이렇게 보이지 않기 때문에 중단하는 겁니다. 그런데 계속 걸어간 사람은 코너를 돌아서 거기 놓여있는 면류관을 발견하게 됩니다. 저희들 이제 그 여리고 함락을 봤어요. 믿음과 기도와 인내. 여리고는 믿음과 기도와 인내로 무너집니다. 저희 각자의 여리고가 있으시잖아요. 그 여리고가 무엇인지 잘 인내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시간이 잘 채워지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때 여리고를 무너뜨려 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저희 같이 기도할 때요. 저희 여리고는 마지막으로 인내, 여리고 함락을 위해서는 인내가 필요하다는 것 보았습니다. 하나님, 제가 시간 정해놓고 이때까지 해주세요. 인내한다고 하지만 절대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하나님의 때가 있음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시간을 잘 채우며 그래서 하나님이 여리고를 무너뜨려 주시는 그런 삶 되겠습니다. 가다가 거의 다 왔는데 그냥 포기하고 중단하고 주저앉는 그런 발걸음 되지 않겠습니다. 저희 마음에 다짐하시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이 아침에 하나님 아버지 여리고는 하나님 아버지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의 아버지 하나님 그런 시간에 아버지 하나님 그렇게 인내로 아버지 하나님 그렇게 아버지 하나님 무너진다는 것 아버지 하나님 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종이 잘 인내하다가 아버지 하나님 마지막에 아버지 하나님 주여 아버지 하나님 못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중단하고 주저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또 저희 교우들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그렇게 믿음으로 인내를 잘하다가 아버지 하나님 마지막 순간 거의 다 왔는데 하나님 아버지 주여 안 되는군요 하고 돌아서는 아버지 하나님 그런 발걸음 없게 우리 주님 꼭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잘 인내하게 하여 주시고 잘 인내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주의 은혜로 아버지 여리고가 무너져 내리는 것을 경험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 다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꼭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종도 아버지 올 한해 아버지 주여 또 여리고를 돌면서 아버지 중간에 발걸음이 약해지지 않게 하시고 믿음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믿음으로 잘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꼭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희 오늘 수요 아침에 저희 교회 교역자들 위해서 같이 기도할 때요. 저희 오늘은 김석종 전도사님 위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김석종 전도사님이 이제 교회에서 많은 사역들을 이렇게 감당하십니다. 음악 사역만 하시다가 지금은 행정 사역하면서 교회 모든 어떤 행정적인 일들을 다 감당하시는데, 많은 사역들 감당하시는데 피곤하지 않게 하시고 또 건강이 아주 좋은 분은 아니시잖아요. 그래서 늘 강건하게 붙잡아 주셔서 잘 감당하실 수 있게 붙잡아 주옵소서. 저희 김석종 전도사님 주 앞에 올려드리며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저희들 이 아침에 아버지 교역자들 위해서 기도하며 아버지 저희 김석종 전도사님 주 앞에 올려드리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귀한 종을 아버지 저희 교회 가운데 이렇게 세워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여 아버지 주님, 아버지 주 앞에 아버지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여 아버지 그 종을 통해서 주님 영광 받아주시고 아버지 찬송을 받아주시는 아버지 그런 종 되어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건강이 썩 좋지 않은 아버지 그런 가운데 계시오니 아버지 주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주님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건강 붙들어 주셔서 아버지 피곤하지 않게 하시고 고단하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또 지금 육신 가운데 연약함 틈 못하도록 아버지 이 환절기 아버지 추운 겨울에 아버지 하나님 주여 아버지 연약함 틈 못하도록 그 종 꼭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오늘 이 자리에서 또 각 처소에서 예배하는 저희 새벽제단 식구들 가슴에 손 얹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지난 몇 번에 걸쳐서 여리고 함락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 살아가면서 누구나 저희 앞에 버티고 서 있는 그 여리고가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믿음으로 또 기도로 잘 그렇게 걸어갈 수 있게 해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저희 새벽제단 식구들 그 여리고를 놓고 정말 인내하며 돌고 있는 그런 발걸음들 많이 있을 줄로 그렇게 합니다. 하나님, 그 발걸음 약해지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거의 다 왔는데 안 되는군요 하고 주저앉고 돌아서지 않게 우리 주님 이 아침에 심령 심령마다 인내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인내의 믿음을 물붓듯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래서 잘 걸어가다 중간에 주저앉지 않게 하시고 끝까지 잘 걸어가게 하시고 주님께서 어느 날 여리고를 무너뜨려 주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는 그런 발걸음들 다 되어질 수 있게 저희 모든 새벽제단 식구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제 한날을 시작합니다. 여리고를 돌며 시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그 발걸음 가운데 힘 주시고 오늘 한날도 잘 감당할 수 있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